두산에너빌리티가 미국 빅테크 기업과 가스터빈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대한민국 가스터빈이 해외 시장, 그것도 본고장 미국에 진출한 첫 사례로 의미 있는 성과입니다. AI 데이터 센터는 24시간 거대한 전력을 끊임없이 소비합니다. 가스터빈은 이러한 대규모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독립 전원으로도 가동이 가능해 데이터 센터 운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또한 이미 상용화된 기술로 건설 기간이 짧고 빠르게 가동할 수 있어 늘어나는 전력 수요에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그들이 택한 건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스터빈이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검증된 사업 역량과 제품 신뢰성입니다. 여기에 DTS의 가스터빈 정비 역량이 더해졌습니다. DTS는 미국 현지에서 신속하고 전문적인 서비스를 통해 가스터빈 유지보수를 완벽하게 지원하며 고객의 요구를 충족합니다.